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국토교통부에 등록된 단체가 발행하는 부동산 관련 자격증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부동산 시장의 트렌드가 이제는 부동산 자산관리 시대로 앞으로 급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부동산 관련 자격증을 준비해야 될지 상당히 고민이 많으시죠? 자, 그럼 이제 오늘 제가 거기에 대한 필수 자격증과 또 왜 이 자격증이 필요한지, 또 이 자격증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요. 이 네 가지 자격증에 대한 소개를 좀 들으시고 여러분들의 앞으로 창업이나 취업, 수익 모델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국토교통부에 등록된 협회의 부동산 관련 자격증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알고 있는 이제 공인중개사 제도, 공인중개사 자격증입니다. 자, 그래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면요, 바로 중개사무소로 이제 창업을 하거나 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거래시키거나 임대계약을 할 때 반드시 필요한 자격증이 바로 이제 공인중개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 이제 자격증을 Property Manager라는 이제 이름으로 해서 이제 자격증이 이제 있고요. 이 자격증은 자산관리사무소로 부동산 관리업으로 여러분들 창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동산 자산관리사는 이 자격증을 가지고 임대관리, 연체관리, 행정관리라는 임대인을 대신해서 임대 수익형 부동산을 관리해주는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인중개사는 중개를 시켜주거나 임대를 해주고 수수료를 받아서 수익 모델을 가지고 가고요. 이 부동산 자산관리사는 임대관리, 연체관리, 행정관리 같이 임대인을 대신해서 임차인들의 모든 것들을 다 관리해주고 용역비를 받습니다. 그래서 임대주택은 방 하나당 3만원씩 용역비를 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상업용 부동산 상가나 사무실은 제곱미터 3.3제곱미터당 평당 2,500원에서 3,000원 정도씩 용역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원룸이 10가구라고 본다면 30만원씩 한 동에서 매달마다 용역비를 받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상가 건물 5층짜리 이제 중소형 빌딩 같은 경우에 관리를 맡게 되면 평균 50에서 60만원씩 용역비를 매달마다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룸주택은 한 20동 정도만 관리하시게 되면 600만원씩 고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 그래서 사무실 임대료나 우리 가족들이 매달마다 나가야 될 비용들을 유역비로 충당할 수 있기 때문에 부동산 사업이 참 안정적으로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상가 빌딩도 한 10동만 관리하시면은 600만 원씩 고정적인 수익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관리하는 것들을 전문적으로 하는 자산관리업으로 해가지고요, 창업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인중개사 자격증만 있어야지만 부동산업이 창업이 가능하다 생각하시는데요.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없어도 이제 창업이 가능하시다는 거를 알게 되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부동산 창업을 해야 되겠다 하시게 되면, 취업을 하셔야 되겠다 하시게 되면 공인중개사나 부동산 자산관리사 둘 중에 하나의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부동산 자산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하시고 자산관리사무소로 창업을 하신 다음에 내가 임대관리를 하다 보니까 내가 관리하고 있는 원룸주택에서 공실이 생겼는데 이거를 중개사무소에 내놔서 임대관리를 맡기는 거, 임대 손님을 맞추라는 것보다 이거 내가 관리하고 있는데 직접 임대를 하고 싶다 이렇게 하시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공인중개사분을 직원으로 고용하셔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이제 두 개를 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무실이 10평이시면 반으로 자르셔가지고 반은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해서 사업자를 직원 이름으로 해서 내셔가지고 관리하고 있는 원룸주택이나 임대주택의 공실들을 중개사무소 직원한테 물건을 주게 되면 거기서 이제 임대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또 수익 모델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5평은 자산관리사무소로 해가지고 사무실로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분들과 같이 협업을 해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공인중개사 시험과 부동산 자산관리 시험을 두 개를 다 보기 힘드신 분들은 자산관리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시험을 합격하시고 공인중개사분들과 협업하는 관계, 또 채용하는 관계로 해가지고요, 두 가지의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고요. 자, 주택관리사나 빌딩경영관리사는요, Facility Manager라고 시설 관리하는 자격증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주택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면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대부분 취직을 많이 하시죠. 그러다 보니까 시설 관리만 아파트 관리소에서 합니다. 그래서 고지서 발송이라든지 시설 관리비 아니면 이제 뭐 고장나면 고쳐주는 역할만 합니다. 그래서 주택관리사나 빌딩경영관리사는요, 임대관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시험 과목에 임대관리한 내용이 없고요. 또 시험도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아파트 관리소에 들어가면 임대관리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전문가로서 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드웨어적인 건물의 외형이나 시설들은 주택관리사가 하고, 그 다음에 임대관리, 연체관리, 이런 수익률 관리는 부동산 자산관리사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역할이 구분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인중개사는 이제 그 밖에서 이 부동산의 공실이 생기면 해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이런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분야의 자격증이 이제 네 가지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 재밌는 게 요즘에 주택관리사분들이 부동산 자산관리사 자격증을 많이 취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공인중개사분들이 중개만 하기에는 너무 불안하니까 고정수입이 없거든요. 경기가 좋으면 벌고 없으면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임대놓는 원룸주택, 임대놓는 상가빌딩들을 관리를 해서 유역비를 600만 원씩 만들겠다 해서 공인중개사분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주택관리사분들이 요즘에 부동산 자산관리 자격증을 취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얼마 전에 여러분들 TV 보시면 그것이 알고 싶다 나왔죠? 예, 을의 눈물. 예, 이제 퇴직자분들이 이제 나이가 많으니까 취업이 안 되니까 주택관리사나 빌딩경영관리사를 취득을 하고 관리소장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관리소장으로 들어가서 관리실에서 일을 해보니까 거기 살고 있는 임차인이나 건물 주인들이, 아파트 주민들이 자기들을 인간적인 대우를 안 해주는 거죠. 뭐 때리기도 하고 욕도 하고 인간적인 모멸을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나이 먹어서 서러움도 많이 겪고, 그래서 그런 게 TV에 반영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주택관리사분들이 이제 을이 되면 안 되고 이제는 내가 갑이 돼야 되겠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과거에는 이제 이 주택관리사들을 하시는 분들이 직업이 대부분들이 좀 안 좋은 직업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요즘 이제 퇴직자분들이 고학력에 또 은행 지점장도 계시고 또 기업체 임원들도 계시고 퇴직자분 스펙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이제 관리소장으로 이제 직급이 바뀌다 보니까 무시를 당한다는 거죠. 임차인들한테. 예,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내가 을에서 갑으로 바뀌고 싶다 해가지고요. 부동산 자산관리사로 자격증을 취득해서 요즘에 아주 기분 좋게 제2의 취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부동산 자산관리사를 자격증을 취득하시고, 자, 내가 상가 빌딩을 관리한다. 자, 그러면 이제 과거에 관리소장 역할만 했을 때는 주차나 하고 청소나 해주고 관리실에서 TV나 보고 이렇게 앉아 있어야 되거든요. 역할이 없어요. 근데 부동산 자산관리사가 되시면, 자, 임차인들 임대계약도 체결해주고 연체하게 되면 독촉도 하고, 그 다음에 임대 수익률도 갱신해서 인상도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임차인들이 잘 보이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1층에 있는 상가 주인이 주차를 삐딱하게 해놓고 갔는데, 자, 관리소장인 부동산 자산관리사인 내가 이 관리소장으로서 주차를 좀 똑바로 해서요. 이렇게 하면 1층에 있는 상가 임차인이 주차를 똑바로 하고 갑니다. 만약에 이런 빌딩 경영관리사 역할만 했다면, 무슨 그런 소리야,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놔두세요 이렇게 했을 텐데, 지금 이제 부동산 자산관리사라는 걸 알기 때문에 잘 보입니다. 왜냐하면 임대계약이 만기가 되면 갱신계약을 누가 하죠? 부동산 자산관리사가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상가는 권리양도 양수계약이라고 권리금을 주고 가게를 팔고 나가야 되거든요. 그럴 때 임대계약 갱신권을 부동산 자산관리사가 갱신해 주거든요. 주인을 대신해서. 근데 우리가 임대료 10만 원, 20만 원 올리면 이 권리양도 양수계약이 깨지거든요. 그럼 자기가 권리금 손해를 봅니다. 그러니까 진짜 어떻게 보면 실권자죠. 그래서 임차인들이 명절 때 선물도 많이 해오고 이렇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또 이제 임대인 입장에서도 어떻게 했어요? 옆에 있는 관리소장은 맨날 앉아서 TV나 보고 있고 주차나 하고 있고 청소나 하고 있는데, 우리 관리소장은 내가 바빠서 못 챙기더라도 임차인하고 임대계약 갱신도 해주고 임대료 수금도 책임져주고 또 시설에 무슨 챙기면 견적도 받아가지고 다 비교해주고 이런 것들을 하니까 어때요? 예. 옆집에 있는 관리소장과 비교가 되죠. 그래서 우리 관리소장, 우리 자산관리사 같은 분은 구하기 힘들어. 월급을 더 주고라도 있게 합니다. 예. 그래서 요즘에 이 주택관리사나 빌딩경영관리사 분들이 부동산 자산관리사를 하기 위해서 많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는 부동산 관련 자격증의 가장 핵심 코어가 바로 부동산 자산관리사입니다. 공인중개사들은 왜 부동산 자산관리사를 취득하냐면요. 수익형 부동산을 관리하고 용역비를 매달마다 한 달에 600만 원 이상씩 고정수익이 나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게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관리를 하게 되면 전속임대를 할 수 있거든요. 전속임대 하게 되면 어때요? 수수료를 양쪽에서 받죠. 임차인한테도 받고 임대인한테도 받고. 그래서 전속임대를 하기 위해서 공인중개사들은 자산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하러 들어오시고요. 자, 주택관리사나 빌딩경영관리사들은 아까 얘기한 대로 사람답게 직업적으로 대우를 받자. 이렇게 해서 많이 들어오시고 또 임대인들이 월급을 더 많이 줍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주택관리사, 빌딩경영관리사 4개가 있는데 부동산 자산관리사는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 자격증이다. 이렇게 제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국토교통부에 등록된 단체에서 발급하는 자격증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부동산 자산관리사는 여러분들이 처음 들었어요. 몰랐어요. 이제 이럴 때가 아닙니다. 이제는 부동산 자산관리사를 반드시 교육받으시고 자격증을 취득해서 이제 수익형 부동산이 급증하고 있는 이 저금리 시대에 반드시 필수 사업으로 할 수 있는 수익형 부동산 임대관리업을 통해서 임대인들한테 인정받고 임차인들한테 존경받는 그런 직업으로서 반드시 필요한 자격증이다. 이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요즘에 국토교통부에서 뉴스테이 사업을 통해서 임대 아파트 오피스텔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건설회사, 시행사 이런 쪽에서 부동산 자산관리사 자격증 있는 분들을 취업을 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취업이 필요하신 분들도요, 이제는 임대 관리할 수 있는 이런 스펙을 가지시고 좋은 회사에 취업을 해서 여러분들의 멋진 미래를 만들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자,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는요, 한국부동산 자산관리사 협회에서 교육과 자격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매경부동산자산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동영상 교육도 준비가 되기 때문에요. 바쁘시거나 지방에 계신 분들도 동영상으로 스마트폰으로 지하철이나 직장이나 집에서 언제든지 공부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멋지게 부동산 자산관리사에 도전하셔서 여러분들의 멋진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